그래, 그러면은 저녁에 피자 먹자. 난 일단 파인애플이 들어간 피자는 싫고 소스를 치즈 소스로.
누나, 나 이거 할 말이 있는데.
나 지금 통화 중에 용건만 간단히 얘기해.
아니, 그 학교에서 계속 마주치는데 인사도 제대로 안 하고 그럴 거야?
우리가 인사 주고받을 사이는 아니지 않아?
아, 나 솔직히 그동안 좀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? 근데 내가 누나한테 솔직히 많이 잘못한 것 같고.
인수야, 내가 조금만 이따 다시 전화 줄게.
그래서 혹시 예전처럼 좀 다시 만날 수는 없을까?
다시 만나자는 얘기가 어떤 의미야?
그러니까 다시 사귈 수 있냐고.
난 오래전에 너에 대한 마음 다 정리했고 너랑 같은 것 반복하고 싶은 마음 죽어도 없어.
근데 누나, 나 그때 진짜 많이 달라졌거든? 솔직히.
근데 달수야, 내가 지금 너한테 이런 얘기 듣고 있어야 될 이유가 없는 것 같아. 나 가볼게.
사랑한다 하며 서로를 보던 날, 그 많고 많은 우리들 지난 날들이 이제는 돌아갈 수 없었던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. 그때가 좋았어, 그때가 좋았어. 너만 보일 때 너만 보고 싶었던 그때, 그때가 좋았어, 그때가 좋았어. 이젠 돌아갈 수가 없는 그때. 비가 내리는 날 우산을 펼쳐든 많은 사람들 속에서 너만 보일 때 안개가 껴서 두고두간 날에도 너만 보일 때가 그때가 좋았어.